어제가 11월 6일이었고요. 오늘은 11월 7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씻지도 못하고 바로 서울역으로 갔습니다. 서울역 가서 KTX 타고 울산을 바로 갔죠. 근데 울산역에서 울산 그 통도사역엔 버스가 없더라고요. 배차가 너무 심해서 일단 공항버스? 같은 그 리무진 버스를 타고 일단 온 거 타고 그냥 갔어요. 가서 이제 시내버스로 환승을 해야 되는데 환승을 할 때 김밥집에 갔어요. 근데 진짜 단무지 색깔이 주황색이고 맛살 색깔도 주황색이고 그리고 오뎅, 어묵, 양념 발린 어묵이 있었어요. 김밥 안에. 그래서 두 알 먹고 그냥 넣어놨고 엄마는 한 줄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갔죠. 집으로 가서 보다 보니까 이제 그 인테리어 하시는 사장님께서 계셨고 이제 집을 이렇게 훅 돌아봤는데 뭐 처음에는 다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는 갑자기 그러고 나서 집 이렇게 한 바퀴 슉 돌고 이제 설명 듣고 다시 내려갔죠. 내려가서 이제 돈 얼마 보내야 되는지 계산을 하고 이제 다시 슈퍼를 가서 행주랑 물티슈랑 이 유리세정제랑 물 한 병 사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청소를 했어요. 유리창 닦고 창틀 닦고 바닥 대충 닦고 실리콘 다 떼고 해서 대충 반짝반짝하게 만든 다음에 다시 이제 기차 시간을 보니까 시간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동대구역에서 서울까지 오는 기차는 예약을 해놨는데 북울산에서 동대구를 가는 기차를 예약을 안 했거든요. 근데 5시에 딱 차가 한 대밖에 없었어요. 그 5시에서 6시 사이에 있는 거. 그걸 타야 이제 7시 몇 분에 그 서울행을 타는데 그걸 못 타니까 택시를 불렀어요. 택시를 타고 이제 거기 가서 KTX 왠지 새마을? 새마을 아닌데 무슨 열차 타고 동대구역에 갔어요. 동대구역에서 이제 50분 정도 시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국밥 먹고, 근데 거기 국밥 진짜 맛있어요. 국밥. 국밥. 동대구역 2층에 있는 무슨 순두부 국밥집이었나? 아마 그랬을 건데 거기서 국밥을, 엄마는 순두부 국밥 먹고 나는 소고기 국밥이었나? 그런 거였어요. 그거 먹고 이제 시간 맞춰서 나와서 왔는데 KTX 청룡을 탔거든요. 근데 KTX 청룡이 동대구에서 대전 갔다가 바로 서울로 꽂대요. 그래서 그거 타고 집에 왔어요. 서울에서 이제 또 GTX-A 타고 집까지 왔죠. 그러니까 지금 거의 지금 딱 11시. 진짜 오늘 빙글빙글 어지러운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쓰는 거는 확실히 잘 알아보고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나는 그만한 돈을 줬는데 중간에서 자재값이랑 삥땅을 쳐버리면 되게 싼 티나게 그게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되게 원래 예산이 1,500이었는데 2,000까지 태웠으니까 좀 굉장히 많이 태운 거죠. 그랬는데도 그냥 깔끔은 한데 뭐가 약간씩 애매해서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나서는 뭐 갑자기 교수님이 뭐 동의서 쓰라 그래서 그것도 갑자기 길 가다가 썼고, 그리고 그 취업 동아리 부장이, 제가 차장이거든요. PPT 만들라고 해서 일요일까지 만들어준다 그랬고, 갑자기 동기가, 갑자기 그 친한 친구가 왜 얘네, 왜 다른 반은 수업 시간에 시험 내용 미리 알려주고 왜 우리 반은 안 알려주냐 그런 얘기도 했었고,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집에 올 때 이제 버스를 타고 버스에서 딱 내리려고 하는데 제 옆에 어떤 남자분이 앉아 계셨단 말이에요. 그 안쪽에 앉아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가 내리기 전 역에서 이제 내리라고 하시길래 이제 나와서 비켜드렸죠. 근데 버스 뒤에 가다 보면 이렇게 단차가 있는 계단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비켜서서 이제 나가시라고 기다려드렸는데 갑자기 그분이 양발로 쿵 양발 착지를 제 발 위에 했어요. 그래서 발가락이 아파요. 그래서 얼른 이거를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안 씻어서 머리가 요 모양 요 꼴이죠. 그래서 그건 그렇고 오늘은 아주 우당탕탕 한 하루로 끝이 났습니다. 내일은 또 예방접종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버가 다시 살아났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안녕. 내일 봐요. 뿅.